여러분, 무릎이 아프면 아파보지 않으면은 그게 뭐가 불편한지 아시죠? 모르시죠? 참. 지금 혹시 무릎이 아프신 분이 계시다면 한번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관절 내에 연골을 좀 긁어내는 수술을 하자고 말씀을 들은 분인데요. 이분 상태를 한번 이렇게 설명드려 볼게요. 지금 요거는 처음 오셨을 때 그 치료 전 사진이고요. 이게 치료 과정이 이미지고 영상이고, 이게 치료 후인데요. 이거를 순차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환자분 처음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와 보세요.
올라오는 게 힘들다 그러셨죠?
올라가는 건 괜찮습니다. 내려가는 건 괜찮습니다.
네, 바로 올라와 보세요. 이쪽으로, 네. 아이고. 잡으시고. 네. 네네네네.
지금 난간을 잡고 올라가시는데요. 또 여러분 보시기에
조심하세요.
네, 어딜 봐도 좀 불편하죠? 다리 힘이 안 들어가요. 예.
예, 붙잡고 올라오셔야 돼요. 네.
자, 이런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치료 다 후에 어떻게 되나 보시죠.
가서 물어보고 와.
<clears throat> 아직 조금 불안하긴 해도
이제 이쪽이 또 더 아픈 것 같아, 이쪽보다.
왼쪽은 괜찮은데. 아이고.
다음에 혼자 와서 봐봐.
자, 이런 결과인데 여러분, 저희 학회는요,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숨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2013년도죠. 그때 통증 치료와 관련해서 저희끼리 이제 모여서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요즘은 이제 전문의 선생님도 많이 합류를 하셔가지고 이게 아주 그냥 말 그대로 근골격계 질환을 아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그런 학회로 지금 발전하고 있어요. 굉장히 오픈돼 있고 개방돼 있고 공개돼 있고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페이스북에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실시간으로 치료되는 상태를 그냥 날것 그대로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보시죠. 보시고 여러분 오늘은 전부를 다 못 보여드리고 중간중간 끊어서 보여드리겠지만 다 보고 싶으시면 여기 조난, 이게 제 영문명인데요. 이 영문명으로 들어가셔서 직접 보시면은 이 날짜 10월 12일 날짜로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무조건 딴 데 가지 말고 여기 가라.
잠깐만, 이게 왜 이러냐. 이 컴퓨터가 후지다 보니까 렉이 걸리네요. 네. <clears throat> 자, 이게 준비 과정이니까 넘기고요.
올라갈 때 이쪽이었어?
네.
올라갈 때 어디가 많이 아프세요?
왼쪽이요.
왼쪽 무릎 어느 쪽이요? 무릎 뒤에가 옆에가 앞에가 안쪽이?
글쎄, 안쪽이라고.
이게 화면이 리버스 돼 있습니다, 여러분. 리버스 돼 있어요. 여러분 보시기 오른발이 왼쪽 무릎입니다.
모시겠습니다. 제가 여기하고 여기 자극을 좀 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관절염, 그리고 연골 손상, 이분은 이제 그게 진단이시고요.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은 당연히 그 환부죠. 그러니까 손상 부위에 집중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이 원래대로 복원이 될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최상의 방법으로 수술이라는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재건술도 마찬가지고 수술도 이제 그 원인부를 줄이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원인부가 줄면 당연히 통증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환자분이 빨리 쾌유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영역이 바로 정형외과 전문의 영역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으로 이렇게도 보시면 돼요. 여러분 무릎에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가 생긴 것 때문에 그 문제 때문만으로 아픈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문제로 인해서 주변의 다른 조직들, 그 다음에 증상들, 그리고 생리학적 변화들, 그런 것들이 막 섞여가지고 한꺼번에 나타나는 거를 여러분들은 통증으로 느끼시는 거예요. 그 얘기는 그 원인부가 있는 건 분명하고 원인이 그 원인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관절염이면 관절염이란 그 원인이 확실히 아픈 거에 주된 원인은 맞죠. 그런데 실제로 아픈 거는 그 원인 플러스 부어서 오는 통증 플러스 예민한 거 플러스 근육이 긴장 플러스 여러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아주 제가 존경하는 정형외과 선생님이신데요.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낡아도 내 거가 낫대요. 낡아도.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고 말씀하시는 걸 제가 아주 그냥 그때 감명 깊게 들었는데, 여러분 가능하면 통증을 잘 조절을 해서 좀 덜 아프고 안 아픈 상태로 그나마 남아있는 관절을 아껴서 오래 쓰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재 수술을 결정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더 나빠질 가능성이 있거나 아니면 아무리 이것저것 다 해도 통증을 조절하지 못할 때 수술이라는 걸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얘기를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 가지 방법을 써가지고 아픈 거를 조절하고, 그러니까 증상을 완화하고 그걸 또 유지시키면서 그 주변의 근육이나 기타 등등 여러 부분들 어떤 재활을 통해 가지고 또 훈련을 하면요, 상당히 오랫동안 잘 지낼 수가 있고요. 극단적으로 수술 안 하고 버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방법이 지금 이 치료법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기신경치료라고 하고요. 이 치료는 실제로 아픈 부위를 건드리질 않습니다. 아픈 부위를 건드리지 않고 예민해져 있는 신경을 억제해주고, 그 다음에 긴장되어 있는 근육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통증을 느끼게 하는 그 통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하는 신경을 그 통증신경이라고 하고, 그 C5라 그러는데요. 그게 많이 몰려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잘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전기신경치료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치료를 받아보면 기분이 어떠냐면 받고 났을 때 바로 편안한 걸 느끼세요. 그리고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이게 길게 유지가 되거나 혹은 짧게 유지가 되고 금방 돌아 아파지거나 그런 차이는 있는데, 중요한 건 반복해서 치료를 하면요, 누구나 다 거의 대부분 아주 정말 수술을 꼭 해야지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니고는 그냥 수술하지 않고 잘 무사히 통증 조절, 그러니까 아픈 거 증상이 완화돼 가지고 일상생활로 바로 복귀하는 그런 좋은 경험들을 하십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이를 죽자고 하신 분이에요. 그런 분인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런 전기신경치료를 한 15분 정도 했는데 하고 나서 많이 편하신 상태가 되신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앞으로 주에 2번씩 오시다가 어느 정도 이겨내시면 2주에 한 번씩 오시면서 관리하시는 쪽으로 풀어나가게 될 겁니다. 비단 관절염만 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젊은 분들 왜 무릎 아프신 분들 보면 운동하다가 인대가 손상이 오고 혹은 연골이 찢어지고 해서 아프고 띵띵 붓고 그런 경우 있죠. 그래서 절뚝절뚝 걷게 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통증을 최대한 조절해서 버티게 하는 거죠. 버티게 하고 버틸 수 있게만 잘 유지가 된다면 수술을 가능한 뒤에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연골 손상 같은 경우에는요, 한 석 달에 걸쳐서 천천히 무릎이 붓습니다. 붓는데 연골 손상 환자의 경우에 수술의 기준 조건값은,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정형외과 선생님 기준값인데요, 일단은 3개월 동안 붓기가 안 가라앉고 점점 더 부었을 경우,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붓기가 있으면서 통증이 점점 더 심해질 경우, 그런 경우에는 연골에 대한 어떤 손을 대는 어떤 그 긁어낸다든지 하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본다면 일단 예를 들어 연골, 우리 젊은 사람들 왜 축구하고 야구하다가 연골 손상 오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왔을 때 분명히 시간을 두고 서서히 부을 텐데 그 기간 동안에 열심히 부기를 조절하고, 그 다음에 근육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신경을 안정화시키고, 아울러서 통증 자체를 조절해주는 그런 전문적인 치료를 풀어서요. 그 기간을 잘 해결하잖아요. 해결하면 수술 안 하고 이제 재활로 바로 넘어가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치료를 한번 우선 수술 결정하기 전에 한번 받아보시고 결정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중간 과정이 있는데요. 요게 치료 중간 과정이거든요. 요거 좀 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이에요. 치료 과정입니다.
87이라 이렇게?
네.
이 반사판이거든요, 지금. 한 대여섯 개만 내려갔다가 한번 올라와 보자. 아니, 거기 기다리고 있어요.
네.
올라오십시오. 올라오실 때 어떠신가 보자. 아까하고 어때? 아까하고 아까 봤을 때하고 좀 달라요?
훨씬 다릅니다.
네.
네, 뭐가 달라요?
아니, 가벼워요. 이렇게 디뎌도 심하게 그대로 좀.
치료하면 되겠다. <laughs> 다행이다. 오래 하셔야 돼요.
저희 병원은 다들 아파서 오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가볍게 가볍게 환자분들을 케어합니다. 그러니까 농담도 잘 던지고 그러는데요. 여러분, 치료는 다양합니다. 다만 어떤 제도권 내 의학으로 검증된 치료를 여러분들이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가능하면 더 상위의 어떤 처치를 안 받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또 삶의 질도 높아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프지 마시고요.